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꽃집 생활의 florist 예지입니다. 오늘은 요 세 가지 꽃다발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포장을 해볼 건데요. 천천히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세 가지 포장지를 한번 써볼까 하는데요. 이 포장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지금 여기 안쪽에 넣으실 거는 이 습자지라는 거고요. 습자지. 그리고 이 바깥쪽에 넣는 거는 마지막에 겉싸개로 저는 반투명지를 많이 써요. 이런 식으로 반투명이에요. 안에 비치게 반투명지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런 포장지 요거랑 완전 불투명한 포장지도 있어요. 이건 아예 비치질 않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섞어서 조금 쓰실 건데요. 자, 이 습자지 같은 경우는 거의 전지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재단을 해서 쓰시면 돼요. 재단해서 반절로 나온 거는 이제 거기에서 반 커팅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냥 전지 자체로 쓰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정답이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습자지를 먼저 덧대어 주실 건데요. 이 습자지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는 보온 역할도 해주고요. 요런 플로드지만 가지고 포장을 했을 때보다 꽃에 이렇게 쿠션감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심미적인 부분으로 레이스처럼 프릴이 생겨서 좀 예쁘게 하는 작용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습자지를 꼭 싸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습자지 사용할 때 보면 이거를 반을 접어서 쓸 건데요. 반을 접을 때 살짝 이렇게 요 네 모퉁이가 나오게 접어서 사용하실 거예요. 네 모퉁이 나오게 접어서 이거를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싼다고 생각하시고 저는 오른쪽 먼저 싸볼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고요. 요거를 덮으신 다음에 밑에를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잡아주고 앞쪽에 요거 가려지니까 뒤쪽으로 살짝 넘겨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오른쪽 막았으니까 왼쪽도 막아줘야겠죠? 왼쪽 막으실 때는 이렇게 네모퉁이 나오게 접어주시고, 왼쪽 막으실 때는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습자지 같은 경우가 너무 올라오게 되면 꽃을 가려버려요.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조금 꽃이랑 높이가 비슷할랑말랑 할랑말랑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양쪽을 막았어요. 근데 지금 가운데 물주머니 한 비닐 같은 게 막 다 보이죠? 이 부분도 막아주실 건데 얘도 똑같이 이렇게 요 네모퉁이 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접으신 다음에 이 습자지 같은 경우는 특별히 묶지 않아도 이렇게 꾹 잡았다 놓으면 이렇게 그냥 있어요. 그냥 굳이 묶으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가지고 덮으셨죠? 덮으신 다음에 앞에서 주름을 자글자글 잡으면서 잡아주세요. 그냥. 그럼 이런 식으로 습자지가 생겨요. 프릴이 생겨요. 이렇게 프릴이 생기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이제 포장지를 좀 잘라 주실 건데요. 포장지는 어떻게 자르시냐면, 자, 이렇게 펼쳐 놓으시고 꽃 크기에 너비 비슷하게 잘라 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정답은 없기 때문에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요거를 두 장을 쓰고 불투명한 거를 두 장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불투명한 거를 두 장을 쓸 건데요. 얘도 똑같이 한번 잘라볼게요. 아래 그 포장지가 잘리지 않도록 쭉 잘라주시고 또 비슷한 너비로 이렇게 쭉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잘랐어요. 자르신 다음에 저 반투명지도 마지막에 해줄 거기 때문에 반투명지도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랐죠? 자, 이제 포장을 해보실 건데요. 제 반투명지는 나중에 쓴다고 했으니까 나중에 쓸 거는 아래로 놓으시고 나머지 요 네 장을 한번 겹쳐볼 건데요. 저는 이제 기둥을 만들어주는 포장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기둥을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놓고 바인딩 포인트까지 가져와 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가져와 주시고 옆부분을 그냥 눌러만 주시는 거예요. 눌러만 주시면 옆에 기둥이 생겼죠. 기둥 생기게. 그리고 요 뒤에 부분도 그냥 잡아주세요. 그냥 당겨오지 말고 그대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저는 색깔을 좀 섞어볼 거예요. 그래서 다른 색으로 오른쪽을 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도 똑같이 기둥 만들어주시고 이 만든 상태에서 얘 가운데 놓고 옆으로 또 바인딩 포인트까지 딱 가져와 주세요. 가져오신 상태에서 옆에를 쑥 눌러주시면 돼요. 옆에 눌렀어요. 자, 이제 기둥이 두 개가 생겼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잡고 가운데 누르기만 했는데 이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얘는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해서 또 기둥을 만들어 줄 거예요. 좀 못생기게 잘렸으면 예쁘게 잘린 부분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랑 단차가 있도록 여기도 똑같이 기둥 만들어 주시고 밑에다가 잡고 옆에서 눌러주세요. 똑같이 여기 단차가 조금 생겼죠? 여기 옆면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도 기둥 만들어 주시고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단차 생기게 놨어요. 놓은 상태에서 가운데 딱 맞춰주세요. 그 상태에서 옆에 잡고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기둥이 생겼어요. 이렇게 기둥 4개 생겼죠? 이렇게 기둥으로 포장해주시고 풍성하게 포장해주신 다음에 저는 이 겉싸개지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요. 이렇게 일자로 놓지 않고 옆으로 살짝 돌려서 사용할 거예요. 옆으로 살짝 돌려서 얘 가운데로 밀어서 살짝 꺾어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고 옆에 똑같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접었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대로 저는 잡고 옆에 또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둥이 4개 나왔고요. 겉싸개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묶어볼게요. 묶으실 때는 꾹 잡으신 상태에서 저는 빵끈을 사용하거든요. 요 빵끈으로 잡고 뒤쪽이나 옆쪽에서 꾹 묶어주세요. 지금 안쪽에 물주머니가 돼 있기 때문에 꽃다발이 거꾸로 뒤집어지지 않게 신경 쓰면서 포장을 하셔야 돼요. 막 뒤집어 버리면 여기로 물이 슉 다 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꽃다발이 잘 보이게 자, 이렇게 포장을 완성했어요. 자, 이제 스티커랑 리본을 한번 묶어볼 건데요. 스티커 원하시는 곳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예쁜 데다가 저는 여기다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놓고 자, 리본 묶어볼게요. 그냥 리본 이렇게 어울리는 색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약간 핑크빛, 피치빛이 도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렇게 리본 만들어줬어요. 자, 이렇게.